새벽에 배송 온 물을 받고 헬스장에 가는데 누가 술 먹고 여기 달걀을 올려놨나 보다. 아침에는 운동하는 사람이 몇 없어서 좋다. 운동이 끝나면 항상 가지는 커피타임. 요새 날씨도 너무 좋아서 커피 맛이 두 배다. 기분 좋게 집에 들어왔는데 돈 내라는 편지가 와있다. 샐러드 사오는 걸 깜빡해서 집 앞 마트에서 오이를 사왔다. 이제는 별 생각 없이 먹는 닭가슴살. 십일 일이 뮤비 촬영일이라 식단 관리를 하고 있지만 살을 좀 빼보니 보기 좋아서 촬영이 끝나도 유지할 생각이다. 저녁에는 고등학교 동창을 만나기로 해서 광화문으로 갔다. 미리 약속 장소 근처에 도착을 해서 유튜브 작업을 좀 하고 일월 초에 발매될 싱글 음원의 마스터링 과정을 끝냈다. 친구들과 광화문 오목집에서 저녁을 먹었다. 아는 형이 만든 가게인데 족발 먹고 싶은 날 근처에 이 가게가 있으면 무조건 여기로 간다. 다들 일이 끝나고 와서 배가 고팠는지 엄청 먹었다. 족발 먹으면서 이야기를 많이 못해서 이 차를 왔다. 더 키친 일보르노 광화문점. 원래는 다른 이름이었는데 바뀌었다. 맥주와 아아로 다같이 짠을 한번 하고 동탄 일론머스크의 요청으로 금팔찌도 한번 잡아줬다. 코인으로 속이 좀 쓰릴 건데 거기에 쌉쌀한 아메리카노까지 더하는 게 진짜 일류다. 이날은 용형 따라했냐고 놀림 좀 받았다. 여기는 화덕에 구운 피자가 맛있고 에비스 생맥주가 있어서 간단하게 피맥하기 좋은 장소다. 야외 테이블도 있고 내부 분위기도 좋고 부산 거제리에서 서울까지 참 다들 신기하다며 만날 때마다 항상 하는 옛 추억을 다시 또 하며 같이 종로를 걷고 하루를 마무리했다. 식단이 가장 힘든 날은 주말이다. 평일과 주말의 경계가 없는 프리랜서이지만 그래도 주말에 뭔가 보상받고 싶은 느낌인데 십일 일까지만 잘 참아야겠다. 밥을 다 먹고 유튜브 영상에 녹음 작업을 했다. 간식으로 닭가슴살을 먹고 작업했던 가사의 수정 요청이 와서 수정을 끝낸 뒤에 저녁으로 닭가슴살과 샐러드를 먹고 일요일 아침은 건강한 일반식을 하기 위해서 홈플러스에 가 장을 봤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블로그 작업을 좀 한 뒤에 잤다. 엄마가 보내준 오곡밥과 동생이 준 훈제오리, 집에서 가져온 밑반찬과 버섯, 양파를 볶아서 아침을 먹었다. 오리에서 살짝 새콤한 맛이 나는 것 같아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한 번 더 먹어보니까 괜찮아서 맛있게 먹기로 했다. 점심을 먹고는 동네 형이랑 커피타임을 잠깐 가졌다. 집 주변에 풀과 나무를 보며 커피 마실 곳이 있는 건 참 축복이다. 점심은 닭가슴살과 샐러드를 먹고 예전에 음악을 배우던 선생님에게 믹스 특강을 받기 위해 마포로 왔다. 가는 길에 보이던 중국집에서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났다. 촬영이 끝나자마자 교촌 레드콤보와 맛있는 탕수육을 먹어야지. 근처에 와보고 싶었던 카페가 있어서 미리 와서 부산 촬영 일정과 동선을 상세하게 정리했다. 선생님의 작업실에 도착해 수업을 듣고 수업이 끝난 뒤에 간단하게 치맥을 하기로 했다. 나는 식단 중이라 닭가슴살 두 조각과 맥주 한 잔만 마셨다. 오랜만에 선생님과 유빈이를 만나서 일상적인 이야기도 하고 음악적인 이야기도 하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서핑하다 다친 목이 아직도 아파서 이비인후과에 다녀왔다. 초점 없는 눈으로 대충 입에 집어넣는 식사를 마치고 집에 있기가 싫어서 카페에 가기로 했다. 무슨 옷을 입을까 고민하다가 고민하는 게 싫어서 어제랑 똑같은 옷을 입고 나왔다. 맛있는 커피를 마시며 개인 앨범 작업을 좀 하다가 집에 와서 밥을 먹고 다른 가사의 수정이 하나 더 와서 열심히 수정을 해주고 잤다.
식단과 가사작업, 식단과 가사작업에 반복되는 하루들을 보내고 이날은 재윤이의 생일 축하 모임이 있는 날이었다. 저녁에 삼성역에서 친구들과 만나기로 했는데 그 전에 한주의 여자친구에게 뮤직비디오 소품으로 쓸 선인장을 받기 위해 우리 동네에서 만나 점심을 같이 먹었다. 한주의 여자친구가 꽃가게를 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선인장으로 잘 골라주었다. 집에 선인장을 놔두고 왕십리의 인더메스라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잔했다. 한주 여자친구가 한주 욕하는 걸 좀 들어주고 약속 장소인 삼성동 중앙해장에 도착했다. 주말이었는데도 대기가 너무 길어서 일단 치킨집에 먼저 왔다. 식단 중이라 할 수 없이 깨작깨작 치킨을 먹었는데 진짜 촬영만 끝나면 치킨들 나한테 다 뒤졌다. 치킨으로 일 차를 하고 중앙해장에 입성했다. 맛은 있지만 한우 곱창 치고도 입상스러운 가격이라 다들 일 차로 배를 채우고 오길 잘했다는 이야기를 했다. 나는 곱창 몇 점과 야채 위주로 먹었는데 국물이 진짜 맛있었다. 삼성동을 넘어 서울에서 유명할 만하다. 전골을 다 먹고 나서는 선지해장국을 하나 시켜서 전골 냄비에 넣고 후추 팍팍 뿌려서 먹어주고 볶음밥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밥은 그냥 맛보기로 한 숟가락씩만 먹었다. 마지막에는 바로 앞에 있는 막회집에 가기로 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곳이라 맛있는 곳인지 좀 긴가민가 했는데 주문한 해산물의 퀄리티도 너무 좋았고 가게도 깔끔했다. 좋아하는 굴과 멍게를 한두 점 먹고 술은 안 마시고 싶었는데 축하주로 한 잔 같이 마셨다. 힘도 없고 맛있는 것도 못 먹고 해서 별로 재미있게 놀지 못한 것 같다. 설빙에서 시킨 빙수도 못 먹었다. 그치만 재윤이의 생일 케이크에 초를 켜고 다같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 때는 너무나 즐거운 마음으로 축하 노래를 함께 불렀다. 얼마 전 유퀴즈에서 나온 루시드 폴님의 시간에 유재석님에게 유재석이 보는 유재석은이라는 질문을 했는데 유재석님의 대답은 내 주변에 많은 사람과 같이 즐겁게 살고 싶은 사람이었다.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생일 축하해.
끝.